네, 이번 시간은 소방안전관리자 일 급 꼭 출제되는 문제 십삼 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 볼게요. 다음의 화학 반응식을 보고 A와 B에 들어갈 알맞은 숫자를 고르시오라고 출제됐습니다. 자, 화학 반응식 중에서 우리 연소 반응식 있죠. 어, 프로판, 부탄, 메탄 등 탄화수소의 연소 반응식 정도는 여러분들이 꼭 직접 쓰실 수가 있어야 돼요. 자, 문제 보니까요. 씨에이치 포 무엇입니까? 메탄이에요. 메탄이 산소와 반응하는 산화 반응, 연소 반응식이 되겠네요. 산소와 반응하게 되면 여기 C 있죠? 이산화탄소도 발생하고요. H 있죠? 에이치 투 오 물도 생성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때 우리 개수를 맞춰주셔야 됩니다. 화학 반응식에 있어서는 어, 반응 전과 반응 후, 반응물과 생성물이라고 하는데 얘네의 개수가 무조건 맞아야 돼요. 자, C 왼쪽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C 왼쪽에 몇 개 있습니까? 한 개 있어요. 오른쪽에 C 탄소 몇 개 있습니까? 한 개 있습니다. 어, 개수 맞아요. 그 다음은요, H 수소의 개수를 보는 것입니다. 수소 왼쪽에 네 개 있네요. 오른쪽에 수소 두 개밖에 없습니다. 이 곱해주시면 이, 이는 사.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산소의 개수를 맞춰줄 텐데 산소는 오른쪽을 보고 왼쪽에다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산소 두 개 플러스 이, 일은 이 해서 오른쪽에 산소 네 개다. 왼쪽에 산소 두 개 있기 때문에 이를 곱해 주어야, 그쵸? 왼쪽과 오른쪽에 산소 개수가 맞겠다. 자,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A는 산소의 몰수이고요. B는 물의 몰수입니다. 둘 다 이, 이. 정답은 이 번. 여기까지 해서 십삼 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